네, 피부에 닿는 공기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겨울이 다가오기 전 마지막 가을의 정취를 담기 위한 시민들로 공원은 북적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 현장에 나가 있는 뉴스캐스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진수민 캐스터.
네, 서울 난지도에 위치한 평화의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 난지도는 겨울을 나기 위한 철새들의 관문으로 문섬이라고도 불리는 아름다운 섬인데요. 겨울이 성큼 다가온 시점에도 운치 있는 풍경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가을 내 오색빛을 자랑하던 단풍나무는 거리에 낙엽을 떨어뜨리며 겨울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코스모스가 무성하게 피었던 꽃밭은 이듬해 봄꽃을 피우기 위한 자리를 비워둔 듯합니다. 부쩍 쌀쌀해진 날씨에 시민들도 두꺼운 옷을 꺼내 입고 막바지 가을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가족 그리고 연인과 함께 공원 내 연못과 연못을 둘러싸고 있는 산책로를 거닐며 여유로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일부터는 초겨울 날씨가 찾아와 오늘이 가을을 즐길 수 있는 마지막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평화의 공원에서 Yonhapnews TV 진수민입니다.